안녕하세요.
오, 미안. 완전히 맛있다.
네. 맛있어?
하나, 둘, 셋.
라카치 레시피.
디귿.
디귿? 응. 이거 리을 아니에요?
니은과 리을이 자유권에 대한 옳은 설명이죠.
우리 이 YJ 그룹이라 해도 돼요?
입니다. 보물.
좋았고 먹다가 소금이랑 고춧가루 더 많이 넣은 것도 <laughs> 귀여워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워워워워.
잘 먹어요. 좀 라면의 맛이 조금 더 극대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와. 와, 어떡하냐?
오, 와.
와, 좀 하나도 안 부럽다. 진짜 맛있다. 와.
화면이 이쁘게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하는 거예요.
근데 저번 주에 자켓 촬영을 살을 확 빼고 찍긴 했거든요.
맞아요.
아, 진짜 예쁘게 나오긴 하더라고. 근데
맞는 사람이 있어요.
맛있어?
아, 저요! 음바페가 쓰는 거.
와우.
윤재혁! 이게?
현석!
네. 형들이 진짜 착한 사람들인 게 뭔지 알아? 다 안 줬거든.
어찌 이렇게 많이 간다고? 신기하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제발!